그다음에 그다음에 여기 감싸기는 십사, 오백 십오, 어, 있고, 그다음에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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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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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여기 구십까지 이백, 다시 이십사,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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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그다음에 십이, 십을 이렇게 해주시고, 그다음에 십는 이십, 이십오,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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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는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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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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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에.
그다음에 네 보여야 돼, 보여야 돼, 네 보여야 돼, 네 보여야 돼, 이렇게 해서 하시고, 그래서 빨리 잡아주시고, 한번 더 한번 더 이렇게 해서 이제 자 세팅해 주시고, 그다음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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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고, 다시 주시고, 요거 이제 그 한번 바꾸고 이거 나오면 해주시고, 그다음에 다시 주시고, 봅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가지고 얘는 다시 딱 주시고, 주시고, 이제 수정이 이제 후 나중에 한번 되는 거죠. 그래서 주시고, 일반 적으로 하나 해주시고, 다시 그냥 물을 가지고 다시 보고, 도와주시고, 그다음에는 아래 이거 내부 도용으로 해주시고, 그다음에 다시 해주시고, 그리고 다시 해주시고, 이다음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가 지금 해주셔야 이제 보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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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건 진짜 커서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시험을 하고 시험을 잘 적었어요. 그래서 후회가 똑같이 하는 건 참 같은데. 근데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시스템 시스템 하는데 후회가 똑같이 하고 그 좌이 시험 다시 하는데 여기 보시면 그래서 그래서 화면에 가지고 싹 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먼저 주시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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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싹 가지고 이동 딱 누르시고, 그다음에 거기 주시고, 그다음에 주시고, 그다음에 일자 일자 주시고, 그다음에 어 시간이 맞을 거면 이거 해서 맞을 거 주시고, 마이너스 구십 이렇게 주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제 고양이 이거 하나 주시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 주시고, 그다음에 저희가 그다음에 조 올리고 다시 신청 선반에 이렇게 주시고, 내려갑니다. 그다음에 약간 이렇게 육십 정도 이렇게 그다음에 길이는 십이니까 구십, 십 정도, 구십, 구십, 머리가 정시고, 이렇게 손을 맞추고 이렇게 쭉 잡고 실력 올리고 이렇게 해서 위치 이런 거 그러시고 이렇게 잡아주십니다. 마지막에 다시 이 번, 이 번, 일 번, 일, 그래서 원백 삼십, 그다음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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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위가 마이너스 삼십 주시고, 그다음에 칠백, 칠백오에 사, 오, 삼, 오, 삼, 오, 삼 넣어주시면 천백십, 삼십, 오, 오, 이게 좀 넘어가서 마이너스 팔, 이렇게 늘려줘야죠. 그다음에 이렇게 치면 그다음에 나머지는 또 네 화사, 네 화사 할게요. 마지막에 이제 오해 화사가 되는 건 하나씩 담당시고 외경과 내경 따라 하는 우선 그 화사 보셔야 선반 화사. 그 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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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관인데 그러면 그다음에 잘라주시고 다시 이렇게 하게요. 여기 이렇게 내려주시고 하이 누르시고 공간 일 주시고 이성의 연정이 집중 하시고 추진에서는 이렇게 이십에 주시고 한번 가지고 방향을 반대로 바꾸시고요. 그다음에 바로 할게요. 진행 필요 없고 지금까지 그래서 확장해서 확장만 올려 이렇게 해서 생기시고 이거 내가 좀 주고 주고 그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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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연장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도와주시면 이가 끝나죠. 이렇게 해서 이가 되고요. 그다음에 백에 정도. 이렇게 해서. 그다음에 그다음에 백에 정도. 이렇게 해서 도와주시면 이가 끝나죠. 이렇게 해서 이가 되고요. 방향 자, 선반 가시고 체인지 돌리고 한번 해주시고 이거 인터에서 한번 해주시고 잠깐만 여기 있으시면 자, 해가지고 십 번, 십 번, 십 번, 십 번, 그다음에 해가지고 확장 해주시고 이거 뭐 하나 그다음에 경합 누르시고 그다음에 여기 가지고 한번 다시 그다음에 공략 그다음에 값은 마이너스 사십, 오십, 이렇게 해서 눌러주시고, 선반의 기업에 그다음에 값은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한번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나머지는 시간이 못 마시고 그냥 해주시고. 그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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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그다음에 근데 이게 자, 그리고 자, 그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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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십 점, 십, 이래서 이제 아, 자, 어, 이거. 아, 자, 다시 누르면 이게 어, 에스 오 주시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그거에서 칠까지 주시고 다시 흔들어준 다음에 우리가 주변 커팅 여기까지 여기까지 확인해 주시면 중앙 말아주세요. 그런 식으로 해서 하시고 이렇게 눌렀으면 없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팔십 인데 그래서 여기까지 좀 해보죠. 근데 정말 중요하니? 아, 지금 저희는 영상을 고기 짜면 고기 눌러야 같아요. 어, 보시면요, 어, 여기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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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여기 백, 오백, 팔십에 구십 정도 있고, 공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먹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시고, 그래서 이제 나 이거 말고 여기가 띠 콩이다. 고기 콩인데, 여기 여기 하이를 공을 채운다. 그래서 보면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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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시간 되니까, 오늘 여기 같이 같이 십사 장에 있는 길이는 삼십오, 어, 십육 점 오, 이십 점 오, 영 점 육, 육, 일, 공, 사, 지어지고, 여기는 동안 공과 공을 십사 장에 주시고, 십사 장에 주시고요. 그래서 한 팔백, 팔백, 사백에 이천 구십, 이천. 잠깐만 어떻게 가고 되고 되고 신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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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에 해당 학생이 이루시고 학생이 먼저 연속 시간도 마이너스 삼십오 주시고 만조 삼 해주시고 그리고 해주시고 다시 저기 저기 여기 올라가지고 괜찮아 그러시고 그다음 확인해 주시고 확인 됩니다. 그거 주시고 이렇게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결과가 그러시고 역시 근데 여기 보면 워터스도 공부하는 여기 원을 가지고 한번 보시고 그래서 그래서 그러면 동시에 추천하고 시시하고 가지고 이렇게 하나, 둘, 네 개, 아무거나 네 개만 더하시면 돼. 실수하고 못 가지고 가지고 실수가 가지고 확인. 실수가 여기 가지고 확인. 실수가 가지고 확인. 실수가 여기 가지고 확인. 실수가 가지고 확인. 이렇게 해서 네 개, 네 개 가지고 네. 이렇게 가지고 가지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또 똑같네. 순서 주시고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되겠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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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불려서 불거고. 그다음에 이쪽 방에 있어 불려서 불려서 이런 식으로 들어갔어요. 이거 보시면 있어요. 선에 이거 이거 있어요. 가운데 있는 그래서 얘 잡으시고 이런 상황을 불려주시고 불려주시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여기가 이제 지금은 지금은 이십사, 그다음 샹크 지금은 십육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오십팔, 이십사, 십육 이렇게 주시고 그다음에 얘가 보고 삼백이요. 이것들은 삼백에 삼백에 백오십에 천오십 삼백에 백오십 좀 하고 이제 그다음에 확인해 주시고 그다음에 여기서만 그래서 가지고 올리고 올리고 그다음에 조절하고
지금은 지금은 이십사, 그다음 샹크 지금은 십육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오십팔, 이십사, 십육 이렇게 주시고 그다음에 얘가 보고 삼백이요. 이것들은 삼백에, 삼백에, 백오십에, 천오십 삼백에 백오십 좀 하고 이제 그다음에 이렇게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주시면 되는데 선택하기 필요한 테스트가 보내주시고 그다음에 제품기 그다음에 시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그 다음에는 이제 홀 이제 하면서 여기까지 일 차, 일 차 가지고 이 차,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일 차, 이 차, 그러시고요. 그 다음에 삼 차가 있죠? 삼 차, 일 차, 이 차, 그 다음 일 차, 그 다음 이 차, 이렇게 해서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아, 사 아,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홀 이제 하면서 여기까지 일 차, 일 차 가지고 이 차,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일 차, 이 차, 그러시고요. 그 다음에 삼 차가 있죠? 삼 차, 일 차, 이 차, 그 다음 일 차, 그 다음 이 차, 이렇게 해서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아, 사 아, 자,
어,
이렇게 해서 예,
어,
이렇게 해서 주시고, 그다음에 그러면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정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세타를 뭐 시작해요. 그 다음에 이제 자, 일 번 주시고, 뭐 주시고, 워크, 전체 넣어주시고, 엔터, 네, 점 주시고, 공간 세타를 주시고, 여기 그다음에 이렇게 가져가고, 이건 라인 주시고, 그래서 주시고, 주시면 태도, 그다음에 엠씨, 엠씨, 시 점 하시고, 그다음에 시 점 팔 하고, 아, 십팔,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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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짜리 들어가시고, 이건 육십에 그다음에 이십오, 영, 이십오, 이십오, 그래서 이제 들어가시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주고, 태블을 하나 눌러주세요. 태블을 하나 눌러주시고, 십팔, 십, 영, 십, 태블을 눌러주시고, 그다음에 오백, 이십 넣어주시고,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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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시고, 자, 그다음에 여기서 그다음에 이어서 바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체인지 가지고 여기, 여기 하나, 여기, 체인지 하나, 둘, 그다음에 체인지 여기, 셋, 체인지가 넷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첫 번째 체인지가 누가 있죠? 이거 바로 잠깐만. 그래서 체인지가 이거 쳐주시고, 체인지가 바로 쳐주시고, 그다음에 체인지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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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체인지 주시고, 여기까지 잘 치고 있죠. 그다음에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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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로타를 추가해주세요. 그러시면 하나 가지고 추가해주시고, 여기는 여기 제가 다시 하나, 그다음에 주시고, 시간을 크게 시 넣어주시고, 넣어주시고, 그래서 여기 피씨가 피씨는 이거 어떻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리고 나머지는 어떻게 피, 그다음에 많이 많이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이거 오시면 현장에서 이렇게 현장에서 기관이 있고 영향을 나타내는 거라고 여러분들이 하시면 이런 편하게 바로 그냥 가지고 하셔야 힘을 하셔야 그리고 그러시면 바로 바로 하셔야 그걸 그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